창고 가야겠다. 제일 끝에.
우리 집 강아지는 복슬 강아지. 에이. 풀베러 가야지. 에이크로 우지. 에이?
해안가 쪽 한번 봐주실 수 없나요?
응?
올까봐?
저기 있다. 해안가에 있다. 여기 털고 있어요. 파란핑.
오, 알았어. 기다려봐.
붙어주실 수 있나요?
기다려봐.
산이 <coughs> 부족해가지고 산 먹고 갈게. 산이 나오겠다.
여러분, 파밍도 파밍인데 이거 잡고 갑시다. 호환을 놔두면 안 돼.
지금 여기.
내가 간다.
주십시오.
난 눈대가리 없어도 그냥 간다.
쟤 뭐야? 저도 그냥 가는 중.
잡자, 잡을 수 있을 거야.
오케이. 눈이 없는 게 아니고 탄이 없었는데. 됐다. 간다.
보여요?
나 다 왔는데? 없는데? 안 보이는데? 차 탔는데 이거 뭐야?
친구인가 보다. 대기. 친구다 이거. 저 엎드려 있거든요. 몰라 이거.
어, 들어갔다.
빨리.
아니, 아니, 아니. 그리고 천천히 해. 아니, 저 새끼야, 밖에 털고 있어.
우리 좀에 멀다.
안에.
그러니까 와주세요.
천천히 해도
두 명 왔다가, 왔다 갔다
빨리 와.
오토바이 지금 계속 세워져 있어.
거리긴 왔다 갔다 거리네.
오토바이 내렸어요.
싸워도 됩니다.
모른다.
거의 다 나왔습니다.
우리 있는 거 모른다.
보여요? 오토바이 보여요?
어, 우리 있는 거 모른다. 요, 오른쪽에 왼쪽에, 내 본 방향. 창고에 있어, 창고.
핑 하나만 찍어줘.
창고에 있다. 창고에 있다. 창고에 있어요. 이 창고. 다 붙어서 오면.
왼쪽으로 갈게요.
치겠다. 우리 봤다. 내 봤다.
한 명 기절.
둘 기절. 둘 기절.
둘이면 끝난 거예요.
아니야, 그냥 기절이야, 둘.
아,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게 둘이 끝이에요.
어.
하하. 저거 제가 죽일게요.
나?
죽이셨네.
여기 있는 건 둘이 끝이에요.
여기 둘이에요. 와우, 형님들 여기 5탄 오지는데?
어, M4 먹어도 되나?
네.
그럼요.
필요한 거 드세요. 다 떨궈 놓을게요. 그냥 구상 한 개만 떨궈줘.
응.
여기요.
괴물판 드세요. 괴물판 들어갔어요.
여기다.
응.
눈 없냐, 눈?
눈 없어요.
아, 여기 있네. 홀로 여기 있네. 됐다.
여기 얘다.
이제 두 명 올 건데.
어디노?
네.
배 타고 배 저거야. 배.
어, 누가 내 쐈어.
어,
죄송해요. 실수.
머리를 쐈네?
딱 거기 밖에 각이 없는데 거기로 가셔가지고.
그럼 자도 올라오겠는데?
응, 올라가 가겠다.
뛰어간다.
쟤네 어디로 올라가요?
오토바이.
혹시 모르니까.
올라올 데가 있어요?
혹시 모르니까.
상륙할 데가 있어요?
요즘? 아, 근데 올라갈 데가 없는데, 쟤들.
타세요.
이거 뭐야?
뭐야?
혹은.
잠깐만, 이러면 못 가잖아.
안 가네, 안 가네.
Go go go, let's go, 둘이 가라.
예.
혹은 어디지?
배 위치를 봐야 된다, 해안따로.
포기?
배 어딘지를 봐야 돼.
혹은 뭐지? 오.
배가 안 보이네.
저 해안가에 내린 거 아니에요?
내린 배가 있어야 남아야 되는데.
그 앞에 해안가 있잖아요. 창고 두 개. 한 개.
벌고는 양각?
한 쯤에 있는 것 같은데, 선핑.
1번 핑 있다고?
배 보여?
아니요, 딴 애들.
얼굴야?
배 안 보여요.
멀리 갔나 보네.
여기선
뚜껑 같다. 멀리 가는 거 같다, 그러면.
안 보이네요. 쭉 갔겠다, 보니까.
구상 많으세요? 루미형.
저 있어요. 5, 2.
7, 7.
됐어, 됐어. 안 와도 돼, 벌구.
아니, 심슨이 형 태우고 오려고.
나 여기 있는데?
오토바이 버려. 오토바이 버려.
해도 됨. 예.
왜 안
굴로 배를 타고 지나가네. 친구들인가 본데, 내가 봤을 때.
<clears throat> 이 언덕 위로 올라갈게요.
저 앞에 창고에 사람 본 것 같은데? 잘못 봤나? 잘못 봤겠지? 그 앞 창고 조심. 조심, 조심.
조용하냐? 그치.
요 밑에는 클리어 같은데.
573 부족하신 분.
충분해.
411.
그러면 좀 드릴게요.
437.
두루미 형 너무 멀다. 두루미 형 좀 드릴게요.
내려가요. 이거 없는 것 같아요.
없다. 예, 먹자. 파밍하자. 집 다 닫게.
두루미 형 저 그거 좀 드릴게요. 진통제 한 3개 정도 드릴게요. 일단 여기. 두루미 형 저랑 저쪽 창고 갑시다. 두루미 형 저도 키트 있어요.
여기 의료 키트 하나 있습니다.
어차피 시간 얼마 안 남아서.
챙길 게 없었어.
집은 다 닫혀 있어서 아마 없을 겁니다.
아씨, 연막 왜 이렇게 무거워, 씨.
여기 콩비지.
보정기 있으면은 말 좀 해주세요.
대타 남는다.
이족 대탄 있어요. 다.
SR 뭐 땡땡땡 입력했어.
여기 에미사인데? 쓰실 분.
이거 털렸어요. 1번 털렸어요.
네, 안 쓰시면 제가 써도 되나요?
여기.
배율이랑 그런 건 없죠.
율?
내 있는 집 옆에 4배 있어.
SR 부품 남는 거 있어?
여기, 전 없습니다.
SR 소염기는 여기 있네요.
1번에 털렸다.
네.
들어가자 안으로.
깜짝이야.
조금 더 올라갈까?
일로 오세요. 일로 넘어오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여기 일단 먹고요.
응, 응.
여기 있을 수도 있어요. 한 팀.
근데 여기 오른쪽 집에도 가능성 있겠는데.
이 부분에서 아까 총소리 들렸어.
1번으로 그냥 갈게요.
출발에서.
이 앞에 보급 떨어졌었네.
그래서 싸웠나 봐요, 아까.
그런가 봐요. 저거는 가면 안 돼. 저거는 뇌절하면 안 돼.
우리 뒤에도 봐야 된다.
네, 여기 털렸어요. 1번. 아, 많이 살아남았네.
앞에.
뭐야 이거. 이쪽으로 차 지나간다.
또,
우리 건너편이에요. 1번. 1번 건너편. 어디야, 어디가? 여기 가는 것 같아요.
어, 섰다. 한 명. 285. 나무에 가려지. 오토바이 확인해놔. 여기.
저기 자기장 아닌가? 길 건너예요?
응.
안 보이는데 나는.
일단 오토바이. 오토바이 다시 돈다.
일로 오는 것 같은데?
온다, 이쪽으로.
저기 돈다, 또,
쏠게요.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싸워야 돼.
한 명, 한 명, 한 명.
이 하나야.
바로 앞에.
싸워야 돼.
쏜다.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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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잡았습니다.
예, 기절의 사망이야.
뭐 기절이야, 왜?
기절인데?
조심.
템 얼른 챙겨.
전 보정기만 먹었습니다. 소음기 여기 있는데 AR 소음기 필요하신 분 드세요.
야, 우리 온다. 2, 1, 2, 5, 1, 2, 5 팀 언덕 밑. 핑 찍어줄게요. 바로 밑 여기. 올라와요, 올라와요, 야들. 소리 듣고 오는 거예요.
1, 2, 5.
예, 폭 던져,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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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수류탄 저예요.
싸우지 말고 뒤로 빠지면 안 되냐?
우리가 조금 먼저 들어가면 잠글 수 있어. 심슨 형이 지금 잘 잡고
그러니까 그
안 보인데?
있어서.
위치 확인되나?
반대?
이거 우리 아니죠?
우리한테 던진 거다 이거.
이거 누구예요? 우리 아니죠?
아, 이건 우리 아니다.
우리 아니.
저 왼쪽 언덕.
있네, 있네, 있네.
아, 하긴.
아, 딸피.
핑 어디?
쟤네 들어와요.
바위.
뒤에 들어와요.
125 바위.
잠그자, 잠그자. 잠그자, 이거.
뛴다.
기절. 위에, 위에. 위에, 위에, 위에 하나 더.
바로 죽을 거고.
이거 잠궈야 돼.
우리도 뒤로 가면서
빠세요, 빠세요, 빨리 빨면서 가세요.
오케이.
이거 연막 던져야겠는데?
연막 없어도 돼?
연막 있어야 돼요.
경박사 같은데, 방금.
여기 돌멩이 먹자.
네.
돌멩이 먹고 뒤 확인.
벌금 혼자다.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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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저기 있다. 사망.
나이스.
아니, 살아있었어. 질긴 녀석. 오른쪽 있다.
아, 또 가야 돼.
오른쪽에 55 언덕 위 여기 스마트핑 바위 집 쪽 2명 최소 2명. 아유, 쏴도 되나? 에미도 안 되나?
날려.
싸, 싸. 집.
밑으로 돌아야 되나? 어디로 가야 되나?
야, 이거 붙어요. 이거 집 앞에 집 1평집 붙어요, 1평. 아씨, 자리가 너무 안 좋은데?
왼쪽으로 올라 돌아가도 지금 있다.
왼쪽에.
왼쪽으로 돌아가요, 그러면. 돌아가요.
왼쪽에 집 두 개 있는데도 있다.
벌구야, 네 방향 안 볼 거다. 반대 방향으로 돌 거다.
오케이. 집에 나왔거든요.
그쪽에서 소리.
집에 나왔어요. 쟤네.
우리 생존이 많아. 그래서 직선 돌아도 다 무조건 싸워야 된다.
어디로 돌 거예요? 그쪽으로 돌 거예요?
일로, 일로, 일로. 요 앞에 있는 팀 잡아먹어야 돼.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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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요 앞에 뒤에서
나 보고 있다.
앞에 집 먹어요, 집 먹어요. 벌구야, 그쪽 보지 말고.
오케이.
앞에 집 먹자. 싸운다. 이거 앞에 붙여. 붙어요, 붙어요.
앞에 있다. 330, 330 하나. 330 딱 내려가면 바로 있다.
나 많이 붙었다.
끝났다, 저기 끝났다.
저 올라올 겁니다. 저거 먹어야 돼. 잠궈야 돼.
잠가야 된다. 끝, 끝.
끝.
끝났다, 그러면.
기절.
응,
바로
확킬.
응, 응.
사망. 바로 사망. 바로 사망.
아, 그럼 아까 걔네.
응.
집 먹을 거야?
여기 클리어야.
NE 방향 보는 중. NE 방 온다. 한 명 올라온다. 뒤쪽으로 붙는다.
아, 밑에 있는.
나봤다, 나봤다. 반대편에서 쏜다. 사망. 아니, 기절. 나무 기절. 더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조금 들어가야 돼.
아, 자리 좋아. 홀드 포지션.
여기 쏜다. 위험하다, 앞에.
앞에 올라와요! 내 앞에! 끝.
오케이. 10명. 반대편.
홀드 포지션 해요. 이거 너무 좋아요, 자리.
1호 방향 있다. 1호 방향 있다.
오, 뒤네.
자리 존나 좋다, 우리.
자리 지지네. 어디야?
멀리 쪽, 105 쪽에서 탄 것 같아.
어서
아, 저 돌이네. 저 돌에 빼꼼빼꼼 하고 있네. 큰 돌.
어디, 큰 돌?
예. 한번 미기면 될 것 같은데요. 다시 숨겼다. 요즘 큰 돌 한 게 있을 거예요, 이번에. 거기 있었어요.
확인.
빼꼼빼꼼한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씨.
바로 앞에 바위에 붙었다.
머리 하나. 큰 돌 머리 날렸어.
아, 가면서 살려줄게, 살려줄게.
살려, 살려, 살려.
뛴다! 앞에 뛰어요. 1, 9, 5, 9, 5.
킬.
9 앞에 뛰어요.
자리 홀드 포지션.
올라오는 거 잡기만 하면 돼요. 아, 내 옆에, 내 옆에, 내 옆에, 내 옆에. 한 명.
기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손 댈게.
네.
손 댔어.
바로 왼쪽, 왼쪽.
아우.
<clears throat> 여기 죽으면 안 된다. 살리고 있다.
나이스.
오케이.
이모티콘 다같이 고맙습니다.
좋구요.
씨.